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일 사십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의 장문 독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there was a king, 어떤 한 명의 왕이 있었었는데요. 이 사람은 lived, 살았었던 왕이래요. 어디에? 한 아름다운 궁전에 살았었던 사람, 왕이었다라고, 왕이 있었다라고 해요. While the king was away, 왕이 저 멀리 나가 있었을 때에 a monster, 한 괴물 한 마리가 approached, 접근을 했다라고 해요. 어디에요? 그 왕궁의 문 쪽으로 접근을 했다라고 해요. 이 몬스터는, 괴물은 was so ugly, 너무나도 못생기고 and smelly, 냄새가 나서 that, 그 결과 이 지킴이들, 어떤 보안관들, 거기 있는 외부의 경비병들은 froze in shock, 충격 속에 아무런 움직임을 할 수 없는 얼어붙어 버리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해요. 이 he, 몬스터는 passed the guards, 이 경비원들을, 지킴이들을 지나쳐 가지고는 그러고서는 sat on, 앉았다라고 해요. 어디에요? 왕좌에, 왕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해요. 이 지킴이들은, 경비병들은 soon, 곧 came to their senses, 곧 그들의 감각으로 돌아왔다. 즉 정신을 차렸다라는 말이고, 그러고 나서는 went in, 자기를 지나쳐서 들어갔던 그 왕궁 안쪽으로 갔겠죠. 괴물이 지나갔던 쪽으로. 그 안으로 들어가서는 and, 그리고 shouted at, 소리쳤답니다. 이 몬스터에게 뭐 하면서? that 이하라고 요구를 하면서. 얘가 이 A, 즉 괴물이 되겠죠. 이 괴물이 뭐 했나라고 이 왕좌에서부터 get, 어, 내려와야, get off, 내려와야 한다라고 그렇게 음, 이렇게 소리를 쳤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 B번 바로 볼까요? 자, 결국에 결국에 왕이 되돌아왔다라고 해요. 뭐 이걸 다음에 바로 올지는 좀 더 더 나머지 질문들 읽어보겠습니다. 결국에 왕은 되돌아왔다라고 해요. 이 왕은 wise, 현명한 왕이었고 kind, 친절한 왕이었고요. 그리고 saw, 자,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되겠네요. 그리고 확인했다라고 해요. 뭐예요? What's happening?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를 확인했다라고 해요. 그는 knew, 알았답니다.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를요. He, 그 왕은 smiled, 웃어주었고 said to the monster, 이 몬스터에게 말했죠. 뭐라고? Welcome to my palace, 내 궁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해요. 이 왕은 이 몬스터에게 물어봤다라고 합니다. 그가 원하는지의 여부를요. 뭐를? 한 잔의 커피를요.
그 다음에 이 말을 듣고서 이 몬스터는 began to grow smaller, 점점점 작아졌다라고 합니다. 언제? 그가 커피를 마실 때라고 했어요. 점점 작아졌다라는 말이 있으면은 뭐 크기가 커졌다 작았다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이따 왕이 친절하게 커피 한 잔 할래? 라고 물어보니까 이 작아졌다고 나와 있는 내용을 봐가지고는 아마 B번 앞에는 뭐 몬스터가 좀 커졌다라는 일만한 그런 이야기가 오지 않을까. 여기서는 그냥 경비병들을 무시하고 들어갔다는 말만 나왔기 때문에 크기가 왔다 갔다 했다는 말 나오지 않죠. 뒤에 있는 문장을 좀 더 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뒷페이지에 C, D 문단을 보기에 앞서서 이 문장들 안에서 구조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여기는 이 approach라는 단어는 누구누구에게 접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어, 전치사 to, 누구누구에게라는 의미를 가진 to라는 단어는 불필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so 형용사, 형용사 and 대, 어, so 형용사 that이죠. so는 매우, 그 다음에 that은 그래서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that 자리에 that 대신에 which를 쓰면 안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he 뒤에 passed라는 과거 동사 and sat이라는 과거 동사가 왔는데 이 sat이라는 동사는 또 봐야 되겠죠. 저 sat은 sit, sat 할 때 이 sat가 되겠고요. 이 sit랑 비슷한 단어가 seat, sit, 그 다음에 seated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는데 sit, sat 요 단어는 그냥 주어가 앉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뒤에는 그냥 장소가 나옵니다. 어디에 앉았는 장소가 나오게 되겠고 또는 장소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 그냥 앉았다 해도 됩니다. 근데 sit, seated 얘는 누구누구에게 자리를 내어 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어가 여기 있는 seated나 sit 뒤에 있는 이 대상에게 자리를 줬다라는 뜻인데 여기 이 sat 뒤에는 자리를 양보받은, 자리를 받은 사람이 오지 않고 왕의 자리라고 하는 장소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sat 이 자리에는 이게 이 sat 이게 오는 게 맞겠고 이 자리에 seated가 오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알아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 여기에서 이렇게 쉼표 다음에 ing가 나오면 앞에서 주어 동사가 나오고 이게 나오는 거라고 다른 지문을 수업할 때도 여러 번 했었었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고 쉼표 찍고 ing를 하게 되면 주어는 동사 한다 해놓고 나서 그리고 ing 한다 내지는 ing 하면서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구하면서 요구하면서 또는 뭐 그리고 요구했다. 여기서는 뭐 둘 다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더 신경 써야 될 거는 여기에 이 demand란 단어가 주장, 명령, 요구, 충고, 추천 또는 제안, 상대방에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 좋지 않겠니? 이렇게 꼭 해야 해라는 이, 이상 이런 내용으로 상대방에게 뭔가를 권하거나 어떤 해야 된다는 말을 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는 이런 의미를 가진 동사 뒤에 that이 오면은 그 뒤에는 주어 다음에 조동사 should가 오고 나서 그 뒤에 동사 원형이 오고요. 보통 이 should는 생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보면은 주어가 분명히 삼 인칭 단수인 he가 왔는데 여기에 s가 붙어있는 있지 않은 get이라는 동사 원형이 왔죠. 그 말은 이 자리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조동사 should가 생략되어 있고 저 자리에 get 뒤에 s를 쓰면은 의미적으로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가 저 왕좌에서 내려온다라는 걸 요구한 게 아니라 내려와야 하는, 하는 것을 요구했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he와 get 사이에 조동사 should가 생략이 되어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고요. 여기 있는 came 과거 동사, went 과거 동사, and shouted 과거 동사끼리 서로 병렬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자, what 더하기 동사가 나왔어요. what 더하기 동사하면 동사한 것 내지는 어, 무엇이 동사하는지 또는 동사한지라는 의미로 쓰는데 여기서는 무엇이 벌어지고 있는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was happening이라는 표현이 있죠. 저 happening이라는 단어는 이 happen 여기에다가 앞에 비동사 그 다음에 뒤에 ing 붙은 이런 구조가 되겠는데 이 happen이라는 동사는 수동태라는 구조, 즉 비동사 플러스 과거 형태로 못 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 비동사 happen 뒤에 ed가 붙는 이 be happened라는 표현으로는 쓰면 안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체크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ask A if 주어 동사입니다. if 주어 동사는 수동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구조인데 ask A if 주어 동사하면 A에게 주어가 동사하는지의 여부를 물어보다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as he drank, as 주어 동사면 주어가 동사할 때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상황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A 다음에 B를 한번 더 살펴봤고요. A 바로 뒤에 B가 올 것 같지 않다 그랬죠? 몬스터의 크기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야지 되겠는데 일단 B번이 바로 뒤에 오기는 어렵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C번. 이 왕은 offered 제공, 제안했답니다. 제공했답니다. him 그 몬스터에게 some take-out pizza and fries, 테이크아웃 피자나 프렌치 프라이 같은 것들을 제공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C번 같은 경우에는 왕이 등장한 다음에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왕이 제공을 했다라는 거니까 돌아온 다음에 제공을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D번이 가장 먼저 오겠죠. 아직 그 몬스터의 크기에 대한 이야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D가 제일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그 뭐가 어, 그 이제 D 다음에 아까 왔었었던 이 B가 와서 왕이 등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가 오는 이런 이야기가 되겠다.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보면 D, B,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자. 자, 이 피자, 테이크아웃 피자나 프라이를 제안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경비병들이 immediately 즉각적으로 피자를 call for 시켰다라고 합니다. The monster, 이 몬스터는 continued get smaller, 계속해서 작아졌다. 아, 아까 전에 이제 B번에서 왕이 커피를 제안하니까 작아졌다라는 말이 나왔죠? 이어서 계속해서 작아졌다. 계속했다라는 말 자체가 이미 벌어지고 있는 걸 계속 한다는 말이니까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더더욱 더 B가 C보다는 먼저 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와 함께 그 왕의 친절한 제스처, 그 동작과 함께 그렇게 어, 계속해서 작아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 앞에 봤었던 이런 이 소문자의 B, 이 B가 누구예요? 몬스터가 되겠죠. 몬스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A도 몬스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봤었던 여기 있는 이 D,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여기 C. C도 몬스터였죠. 왕이 제안을 했던, 왕의 제안을 받은 존재가 몬스터였죠. 근데 D번, he, 그는 뒤이어서 몬스터에게 제공했다. 여기서 he는 누굴까요? 왕이 되겠죠. 그러니까 A, B, C, D, E 중에 E는 아직 안 봤지만 어, 여기 있는 이 D번 통해서 아, D가 누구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왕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라는 거. 뒤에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D번 문단이 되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덜 끝났네요, 부분. 자, then he, 그는 그러고 나서 제안, 제공했다라고 해요. 뭐를요? 이 몬스터 괴물에게 a full body massage, 완, 몸의 전, 전신 마사지를 제공해 주었다라고 합니다. 이 경비병들이 helped, 도와주었었을 때에 뭘 가지고서 이 relaxing, 긴장을 풀어주는 마사지로 도움을 주는 상황에서 이 몬스터는 점점점 became tiny, 작아졌다라고 해요. With another act of kindness, 또 다른 어떤 친절한 행위와 함께, 누구에 대한? 이 몬스터에 대한 친절한 행위와 함께 he, 그 몬스터는 just, 그저 바로 disappeared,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가장 마지막에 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러면 아까 문단 A번 문단에 바로 뒤에 오는 문단이 D번인데 가볼까요?
자, with which each bad word. 각각의 그런 나쁜 말과 함께. 여기서 나쁜 말은 이 경비병들이 당장 내려와라 이 엑스엑스야 이런 식으로 막 소리를 쳤겠죠. 이렇게 각각의 나쁜 말이 오갈 때마다 이, 어, 이 경비병들이 사용했었던 이 나쁜 말이 한마디 갈 때마다 이 몬스터는 grew more ugly, 점점 더 못생겨졌고 점점 더 냄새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 경비병들은 훨씬 더 화가 났다라고 해요. 그들은 began to brandish, brandish는 휘두르다라고 되어 있죠. 이 경비병들은 휘두르기 시작을 했대요. 뭐를요? 그들의 칼을 막기 위해서 이 몬스터를 scare, 겁을 줘서 away, 멀찍이 쫓아내기 위해서. 어디로부터? 궁전으로부터. 하지만 이 몬스터는 그저 점점점 커질 뿐이었고 결국에는 이 공간 전체를 taking up, 그 왕이 있는 그 공간 전체를 차지해 버렸다라고 합니다. 그는 점점 더 못생겨졌고 점점 냄새가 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Than ever, 그 전보다 더 계속해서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해보면 일단은 사십삼 번의 정답은 디비씨 사 번 되겠고요. 사십사 번에 A에서 E 중에 달랐던 것은 이 번 왕이었죠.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왕이 없는 동안 궁전문 접근했다 맞고, 왕이 미소를 지으며 환영한다 말했고 맞죠? 친절한 행동에 괴물의 몸이 작아졌다 맞죠? 경비병들은 괴물을 마사지 해주기를 거부했다 아니죠? 마사지를 해주었다 그랬었죠? 정답은 이런 식으로 다 사 번, 사 번, 사 번 이렇게 떨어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앞에서 봤었던 A, B는 구조 파악을 다 했었었고요. C번, D번에 필요한 구조들을 한번 보면서 이 지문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면 여기는 continue to 동사원형은 계속해서 동사원형 한다란 말이고 continue는 뒤에 동사원형이 아니라 동사원형 ing가 와도 괜찮아요. to 동사원형도 괜찮고 동사원형 ing도 괜찮습니다. 둘 다 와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부분 relaxing, 긴장을 풀어주는 마사지라는 뜻이고요. 마사지가 긴장 풀리진 않겠죠. 이 자리에 relaxed라고 쓰면 안 되는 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disappeared, 아까 봤었던 happen과 마찬가지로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는 동사예요. 그래서 was disappeared라고 쓰면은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자, 명사 다음에 명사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요. 명사, 명사, 동사, 바로 목적격, 관계, 대명사. 이 자리에선 앞에 사람이 아닌 게 나왔네요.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된 자리가 되겠다. 그 다음에 뒤에 점점 나오는데 grow 더하기 형용사, 여기도 있죠. grow 더하기 형용사, 형용사, 여기도 형용사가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에 got 뒤에 형용사, 이런 식으로 grow나 내지는 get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뭐 물론 이게 형용사가 두 번 연달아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서 문제로 내기 어려울 겁니다만 일단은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알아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우리 아까 했었던 부분이죠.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쉼표 찍고 ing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 찍고, 아, 주어 동사 뒤에 쉼표 찍고 ing 나오면 그리고 ing 하다 내지는 ing 하면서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결국에는 이 방 전체를 차지해 버렸다. 그리고 뭐뭐 하다의 의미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고, 자, 마지막으로 got 뒤에 even angrier라고 되어 있죠. much, a lot, even, far, 마지막으로 still 같은 이 단어들 뒤에 more 내지는 이 본문처럼 er로 끝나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게 되면 이 앞에 놨던 이 다섯 가지를 우리는 비교급 강조라고 부르죠. 뜻은 훨씬 더 뭐뭐한, 뭐뭐하게 라는 의미로 쓰고요. 이, 이 있는 이 even 자리에 very, very를 쓸 수 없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를 보고 나면은 A, B, C, D에 있는 여러분들이 문장 안에서 봐야 될 것들은 구조든 내용이든 전부 다, 다 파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풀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한다고 고생했습니다.